자, 다음과 같이 자연수를 배열할 때 n행에 나열된 모든 수의 합을 에이엔이라고 하자. 그럼 이때 시그마 k는 일에서 십오까지 에이케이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돼 있네. 자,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첫 번째 행은, 첫 번째 행은 일이야. 두 번째 행은 일, 이, 일이고 세 번째 행은 일, 이, 삼, 이, 일 요런 식이 된다. 그러면은 요 규칙을 따져보면은 요 중간의 숫자가 일, 이, 삼, 사 요렇게 가는 그런 수열이고, 요거는 양쪽으로 얘를 기준으로 대칭이 되는 그런 군수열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. 군수열. 자, 그럼 이제 일부터 십오까지의 합을 구하여라 이렇게 되네. 자, 그럼 생각을 해봐. 요거는 몇 개 있겠니?
열다섯,
열다섯 개 있겠지. 요거는 몇 개 있겠니? 어디까지 있겠니?
열네,
그렇지. 일부터 십사까지가 두 개 있겠죠.
음,
그 다음에 일부터 십삼이 두 개 있겠지.
십삼, 두,
그럼 이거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네. 자, 요 중간에 거는 일 더하기 이 더하기 해가지고 십오까지 요 놈을 의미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더하기 이 괄호 열고 일 더하기 이 더하기 해서 십사까지 요 놈을 의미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또 이에 일 더하기 이 더하기 해서 십삼, 뭐 이렇게 쭉 가겠죠. 이에 어디까지 갈 것 같아?
일,
일까지 가겠죠. 이렇게 된다 이 말이죠. 그러면은 얘는 뭐 이거를 다 계산을 해주면 되는데, 요거를 한번 봐봐. 특히 요 부분 한번 볼게. 요거는 얘는 이 괄호 열고 밑에서부터 적을 거야. 요 일, 일부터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삼 플러스 해서 일 플러스 이 플러스 십사까지 요렇게 해놓고, 여기에 최종적으로 나중에 일부터 십오까지 더한 요 친구를 마지막에 더해 줄 거라 이 말이지. 자, 그럼 이제 요거의 합을 구할 건데, 요 놈의 합을 구할 건데, 요게 일, 일 더하기 이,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, 일 더하기 이 더하기 해갖고 십사까지 더하는 거다, 그지? 일반항을 요거를 시그마로 표현할 수 있어요. 얘를 이 부분을 내가 시그마로 한번 표현해 볼게. 자, 얘는 시그마 k는 일에서 n까지 일 플러스 이 플러스 해가지고 k 요렇게 표현해도 되겠니? k가 일이면은 일까지 더하겠다 이 말이야. k가 이면은 일 더하기 이를 하겠다 이 말이지. k가 삼이면은 일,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에서 n까지 가겠는데, 근데 십사까지만 가면 된다, 그지? 요게 이제 십사까지 가는 거야.
자, 그리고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거 일 플러스 해서 요 k를 또 손쉽게 고칠 수 있어요. 어떻게 고칠 수 있죠? 이거는?
이분.
그렇지, 이분의 k지.
일.
k의 k 플러스 일에 요 시그마가 그대로 달라붙은 모양이 되는 거야, 여기가.
K 플러스.
되죠? 자, 그래서 얘는 이거를 의미하고요. 거기에 나중에 이 곱해주고 시그마, 아니 일부터 십오까지 더한 요것만 계산을 더해주면 된다 이 말이지. 자, 계산까지 해볼게. 자, 그래서 정리를 하면은 이 곱하기 시그마 k는 일에서 십사에 이분의 k의 k 플러스 일 플러스 이건 어떻게 적을까? 시그마 k는 일에서 십오까지 k 끝!
시그마 십오. 음.
이 약분되고 정리해서 답 적으면 되겠죠.